찬송가 삼백육십 장 행군 나팔 소리에 삼백육십 장 우리 함께 찬송합니다. 행군 나팔 소리에 주의 호령 났으니 십자가의 군기를 높이 들고 나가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승전가를 부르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달려갈 길 다가고 싸움 모두 마친 후 주와 함께 기쁨을 용사들아 누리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사십일 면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가지고요. 우리 시간관계상 일 절부터 구 절까지만 함께 합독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그때에 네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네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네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네게로 옴이라. 허다한 낙타, 미디안과 에바의 어린 낙타가 네 가운데 가득할 것이며 스바 사람들은 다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것이며 게달의 양무리는 다 네게로 모일 것이요 느바욧의 숫양은 네게 공급되고 내 제단에 올라 기꺼이 받음이 되리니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저 구름같이 비둘기같이 비둘기들이 그 보금자리로 날아가는 것 같이 날아오는 자들이 누구냐? 곧 섬들이 나를 앙망하고 다시스의 배들이 먼저 이르되 먼 곳에서 네 자손과 그들의 은금을 아울러 싣고 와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에 드리려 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드리려 하는 자들이라. 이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음이라. 아멘. 자, 오늘도 유튜브를 통해서 함께하고 계시는 우리 모든 아, 기도의 용사들께 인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아, 정본래 권사님, 홍선임 권사님, 송정원 권사님, 조광래 권사님, 박복희 장로님, 안연옥 권사님, 오연옥 권사님, 유일순 권사님, 조분순 권사님, 변진영 권사님, 박승순 권사님, 손정숙 권사님, 소라 성도님, 조송희 권사님, 안일기 권사님, 선승현 장로님, 최경임 권사님, 한은자 권사님 함께, 함께 하시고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아, 육십 장부터 들어와서 이제 마지막 육십육 장까지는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의 영광된 미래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바벨론 포로 후에 돌아올 구원의 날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어, 남유다가, 북이스라엘이 먼저 망하고 남유다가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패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백삼십팔 년쯤 되어졌을 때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서 어, 돌아온 자들이, 일 차로 돌아온 자들이 한 오만 정도에 이른다라고 보여져요. 자, 그리고 이제 오백십육 년에 성전이 완공이 됩니다. 어, 사실은, 어, 성전이 완공되고 난 다음부터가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의 진정한 회복이죠. 그래서, 어, 오백팔십육 년에 망해서 오백십육 년에 성전이 완공됐으니까 딱 칠십 년이죠. 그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어, 칠십일 해가 차고 나면 너희가 돌아올 것이다 그랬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어쩜 그렇게 정확하게 성전이 완공되는 시기까지가 딱 포로된 지 칠십 년 정도다라고 보여지는 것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은요, 어, 오늘 이사야에게, 지금 이사야가 이 육십 장을 쓸 때 당시에는 아직까지, 어, 성전이 완공된 적도 없고 지금 아직까지 포로 기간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언제 돌아갈지도 아직까지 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나중에 그들이, 어, 자기 땅으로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서 돌아간다라고 하는 것도 지금 생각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예루살렘이 다시 그 빛된 영광을 회복할 것이다 라고 말해요. 이 얘기는 뭡니까? 왜 미리 말씀해 주시는 거죠? 대비하라는 것이죠. 준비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은요, 실제로는 어땠냐면, 어, 스룹바벨 성전이라 그러죠. 포로기에서 돌아와서 이제 성전 건축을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뭐 주변에 방해 세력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공사를 하다가 또 중단됐다가 조금 찔끔하다가 중단됐다가 이랬어요. 우여곡절 끝에 사십 년 정도의 시간이 지나서 성전이 드디어 완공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이사야가 말한 하나님이 그야말로 예루살렘을 빛된 영광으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정말로 굳게 믿었다라고 한다면 어, 그 성전을 통하여서 정말 빛된 삶이 다시금 빛을 발하고 영광을 발하고 그들의 삶이 사실은 그 빛된 삶에 초점이 맞춰져서 그대로 살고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성전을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그렇게 힘든 속에서 어, 완공을 해놓고는 실제는 성전이 완공되고 난 다음에 그들의 삶을 보니까 그들의 삶 가운데 달라져 있는 모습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빛된 삶이라고 한다면 적어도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따라서 율법을 따라서 차근차근 말씀대로 살고 예배 생활이 회복되어져 있어야 되는 것이고, 예배 생활이 회복되어져 있는 가운데서 하드웨어, 성전이 딱 완공되면 야, 드디어 이제 예배 처소가 완공됐다. 그러니까 우리 거기로 들어가서 다 예배하자. 그래야 되는데 성전은 완공됐는데 실제로는 예배하는 삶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별로 없고, 실제로는 그들의 삶 가운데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서 사는 삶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왜겠습니까? 빛된 영광의 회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셨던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무지했던 거예요. 몰랐었던 겁니다. 대비가 안 돼 있었던 거예요. 몰랐으니까 당연히 준비가 안 돼 있죠. 여러분, 성전이 다 완공됐으면 우리 상식 같으면 어때요? 사람들이 막 고대해야 되잖아요. 야, 드디어 우리가 성전도 없이 그냥 예배하고 임시처소에서 예배하고 이랬었던 우리인데, 야, 성전만 저게 완공되면 두고 보자. 우리 이제 성전 안에 들어가서 전부 다 예배하고 난리를 쳐야 되겠다. 이런 기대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성전이 다 완공됐는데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보니까 예배하러 오는 자의 수가 너무나도 적더라는 거예요. 또 성전이 완공된다고 하는 개념이 뭡니까? 말 그대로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가 완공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거기에 임재하셔서 우리를 통치하신다. 이런 개념이 회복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사실은 이미 하나님의 임재는 그들의 심령 속에 와 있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바대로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지키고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성도된 삶을 살고 있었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 하드웨어가 성전이 딱 완공이 되어지면 그 다음부터는 그 성전을 중심으로 하여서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 그들 가운데에서 더 크게 발현이 되어져야 되는 것인데, 그들은 그런 것에 대한 무지 때문에 대비가 전혀 안 돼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에스라가 답답한 심정 가운데에서 처음부터 행했던 것이 뭡니까? 율법을 이제 우리 제대로 준수해보자 라고 하는 기치를 내걸면서 유대인 민족에게 어, 요구했던 것이 뭡니까? 이방 여인과 통혼했던 거 다 이혼하고 끝내라 라고 했던 것이죠.
우리의 상식으로 봤을 때는 어, 이건 굉장한 민족주의 아닌가. 어떻게 이방 민족하고 아무리 어, 결혼을 해, 율법이 중요하다고 한들 이미 결혼했는데 자녀들도 다 있는데 어떻게 이혼하라고 말하냐, 그런 차원에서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 차원에서 에스라가 접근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미 다 완, 완성이 되어졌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이 완공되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의 현실은 보니까 율법대로 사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빛으로 살아가는 삶, 이것에 대한 대비가 전혀 안 돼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좀 반강제적인 힘을 가지고 어, 힘있게 밀어붙였었던 사건, 그것이 바로 이방인과의 통혼을 다 철회해라 라고 하는 것이었죠. 자, 우리 지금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코로나 상황이 되어지면서 교회가 지금 뭐 마음대로 모여서 예배도 드릴 수 없고, 또 이미 코로나 상황이 되기 이전에 교회에 대해서 스스로 자평하는 목소리들 가운데 어떠한 목소리들이 많았나요? 교회는 이제 더 이상 스스로 자정 능력을 다 잃었다. 교회가 스스로 성결케 하는 능력까지도 다 잃어버렸다. 그리고 예전에는 교회가 세상을 이끌어가는 교회였는데 지금은 오히려 세상이 교회를 이끌어가는 것이고 교회가 세상 속에 끌려간다라고 스스로 패배의식 가운데 말하는 목소리들이 많아요. 어, 무엇을 근심하고 걱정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지는 저도 이해가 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니면 예를 들어서 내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보죠. 제가 어, 저 아주 오래된 고택을 가지고 있어요. 아주 오래된 집이에요. 어, 지금으로 치면 기와 지붕에 한옥이 잘 갖춰져 있는 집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근데 이 집이 보니까, 역사를 보니까 그 집에서 정승도 나고 그 집에서 하인들도 많이 들락날락 거렸었던 그런 집이고, 또 그 집에서 역사적으로 아주 중요한 회의나 이러한 것들을 많이 행했었던 그런 고택이었었어요. 근데 점점 점점 가세가 기울고 사람들이 빠져나가고 그러면서 뭐 흉물스럽게 남겨져 버린 그런 고택이 저에게 만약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제가 그걸 어떻게 할까요?
그게 내 건데, 소유가, 소유자가 난데, 에휴, 그냥 뭐 어차피 지금 시대도 많이 흘렀고 역사적인 그런 사실들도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져 가고, 그러니까 에휴, 저 그냥 다 허물어뜨려 버려야 되겠다. 여러분들 같으면 그렇게 생각하시겠어요? 아니면 그래도 저것을 어떻게 다시 쓸 수가 없을까? 저기를 좀 다시 보수해서 과거의 영광뿐만은 아니더라고 할지라도 과거에 어땠었던 곳이다라고 하는 것을 좀 사람들에게 보존해서 알리고 싶다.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하겠어요? 여러분 그게 내 거면요, 아무리 지금 흉물스러운 것이라고 할지라도 내 것이다, 아직까지 저건 내 거야, 내 것이야 라고 하는 애착심이 있으면 사람은 당연히 후자를 선택하게 돼 있어요. 그것을 최대한 보존하고 유지하고 보수하고 그렇게 해서 과거에 어떤 장소로 쓰였던 곳이다, 역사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이다, 이런 것들을 자꾸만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어하는 애착심이 우리에게는 있죠. 여러분 교회를 한번 바라보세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교회를 말씀하셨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던 곳, 그게 교회입니다. 그리고 그 교회가 수천 년의 역사 동안, 적어도 이천 년이 넘는 역사 동안 교회가 지금까지 존속해왔고, 또 단순히 그냥 뭐 유지만 하면서 존속되어졌던 것이 아니라 그 교회를 통해서 엄청난 성인들이 나왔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또 복음을 따라서 순교했었던 순교자가 나왔고, 또 그 교회를 통해서 엄청난 선교의 역사를 행하셨어요. 자, 이게 하나님 겁니다. 이 모든 이천 년 동안의 그 교회들이 다 하나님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지금 좀 빛을 발하지 못하고 영광된 삶을 살지 못하고 교회가 이렇게 패배의식 속에 젖어 있다 그래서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 그래, 이천 년 써먹었으니까 잘 써먹었다. 에이, 그냥 다 무너뜨려 버려야 되겠다. 하나님이 그러실까요? 저는 적어도 하나님이 안 그러실 것 같아요. 이천 년의 역사 동안 수많은 순교자와 수많은 복음의 증거자들과 수많은 선교의 역사를 고스란히 다 안고 있는 그 교회를 하나님이 이렇게 바라보시면서 여전히 과거에 얼마나 그 영광된 교회였었는지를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시지 않을까요? 또렷하게 기억하고 계시지 않을까요? 분명히 하나님은 그 교회를 어떻게 해서든지 유지하시려고 하실 것이고, 그 교회를 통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다시 영광된 빛된 삶의 어떤 발로 시작점으로 다시 쓰시고자 하시지 않을까요?
적어도 하나님은 그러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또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이미 약속하셨어요. 근데 하나님은 애착심을 가지고 교회를 어떻게 살려보겠다고 어떻게 해서인지 그 교회가 과거에 빛된 삶을 살아갔던 영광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바라보고 계신데 우리들 스스로 패배의식에 젖어서 교회는 안 된다, 교회는 이미 세상에 졌어, 교회는 버려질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사야가 오늘 예루살렘에 대해서 말하는 겁니다. 예루살렘이 이미 다 황폐화되어진 곳이에요. 과거의 영광만 남은 곳이에요. 여기가 예루살렘이었지. 여기가 성전이 있었던 곳이었지. 통곡의 벽만 남은 상황이에요. 그리고 그들은 디아스포라, 흩어진 백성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사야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이 이곳을 다시 빛된 도성이 되게 할 것이다. 그리고 그 빛이 이방까지 다 퍼져가서 이방 각 곳곳을 눈을 들어서 사방을 봐라. 너희가 알지 못했었던 이방의 민족들이 그 기쁜 빛을 보면서 그곳으로 다시 몰려드는 영광의 장소가 될 것이다. 그렇게 이사야는 말하고 있어요. 무슨 근거로 그렇게 말하겠습니까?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과거에 그렇게 쓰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아직까지 예루살렘에 대한 애착을 버리지 않고 계시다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조금 신도수가 줄고 있고 조금 성도들 가운데에서 신앙생활 제대로 하지 못했었던 성도님들이 빠져나가기 시작하면서 또 여러 가지 사정들에 의해서 교회를 못 나오게 되어지면서 야, 이러다가 교회 무너지는 거 아니야? 야, 이러다가 교회 문 닫는 거 아니야? 스스로 자조 섞인 목소리들을 걱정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을 많이 듣습니다. 그러나요, 그건 우리의 착각입니다. 하나님은 이 교회를 반드시 빛된 도성으로 다시 회복시키실 줄로 믿습니다. 예루살렘을 보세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렇게 회복되어졌습니다. 로마에 의해서 초토화가 되어졌었던 이스라엘, 다시는 못 일어나겠다 생각했었던 이스라엘이 여러분 지금 어떻습니까? 세계의 금융을 쥐고 있고 세계의 모든 방산 무기들이 그 작은 이스라엘에 다 초집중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이 얼마나 작은 나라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성능 좋은 미군 무기들을 죄다 갖다 쓰는 그런 나라가 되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여러분 보셨죠? 뉴스에서 나왔잖아요. 아이언돔이라고 하는 거. 미사일 방어 체계. 여러분 그 미사일 방어 체계가 멀리서 보면 마치 불꽃놀이 하듯이 저쪽에서는 로켓탄이 날아오는데 그것을 정확하게 명중해서 거의 다 격추시켜 버리잖아요. 여러분 그런 기술 집약적인 방산 무기들이 다 이스라엘에 지금 들어가 있어요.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됐을까? 하나님의 약속처럼 되어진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대림제일교회가 무엇을 우리 성도님들이 걱정하시는지 아는데 절대로 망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게 되도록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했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서 이미 지금부터 빛된 영광을 회복했을 때, 야, 그때 우리 어떡하지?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것을 바라시면서 이 말씀을 하실까요? 아닙니다. 빛된 삶으로 다시 영광된 교회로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셨을 때 너희가 대비가 되어져 있어야 된다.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이미 그 빛된 영광을 회복한 상태의 삶으로 우리는 초점을 맞춰서 그 삶을 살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교회를 정말로 회복하게 하셨을 때 어떻게 하죠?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신 기회를 잘 살려서 정말로 빛된 교회로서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내가 빛의 사자들이다 라고 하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고, 주님, 교회가 뭐 여러 가지 걱정스러운 말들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우리들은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면서 내 자리에서 빛을 발하면서 살게 하옵소서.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빛된 영광을 다시 교회의 회복의 기운을 불어넣어 주실 때 우리가 그 빛된 삶으로 잘 살아갔었던 준비된 모습이 있어서 기회를 주시면 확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셨을 때 다시 선교의 빛을 발하고 복음의 빛을 발하고 구제의 빛을 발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영광을 또렷이 기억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교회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의 흔적이 있는 증거의 장소라고 하는 것을 아시기에 절대로 버릴 수 없는 곳임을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또 교회를 통하여서 분명히 미래의 말세와 또 복음을 통하여서 선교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영광을 드러내실 것이다 라고 하셨던 약속에 있는 장소가 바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이 교회를 우리 스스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애착심을 가지고 더 돌보고 바라볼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옵시고, 나 한 사람 한 사람이 작은 교회임을 잊지 않게 하셔서 내게 맡겨주신 자리에서 빛의 삶으로 소금의 삶으로 살아낼 수 있는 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빛의 영광으로 다시 회복시켜 주셨을 때에 준비되고 대비되어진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셔서 하나님 기회 주시면 더 선교에 또 복음을 위해서 쓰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주님 우리들에게 은혜 주셔서 하나님 내가 내 맡은 자리에서 빛의 삶으로 소금의 삶으로 영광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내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기회 주실 때 그 기회를 잘 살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우리 그렇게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